일어나셔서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부터 육 절 한 목소리로 우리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사도들이 예수님에게 예수님, 우리에게 믿음을 좀 더 주세요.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 누구나 다 큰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죠? 아멘? 누구나 다 아, 내, 내 믿음이 너무 약한 것 같아. 내 믿음도 좀 큰 믿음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 확신에 찬 믿음. 하나님을 사랑해서 무엇이든지 내가 할 수 있는 믿음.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순종할 수 있는 믿음. 그런 믿음을 저도 갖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 갖기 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사실은 별로 안 좋아했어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저는 열등감이 있었어요. 왜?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뽕나무더러 명해서 바다에 심기우라 하여도 그게 그대로 순종했을 것이다. 그 얘기는 뭐냐? 나에게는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구나. 나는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말씀 앞에 서면 나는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는 건가? 이런 의심이 들고 나는 뭐하고 있지? 그런 나는 믿음이 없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어느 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는 포인트는 너희에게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포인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작은 믿음이 있어도 믿음에는 불가능의 역사도 일어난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초자연적인 역사도 아무리 작은 믿음에도 역사한다. 그게 포인트인 거예요.
너희는 믿음이 없어. 너희가 믿음이 있다면 이렇게 되겠니? 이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의 믿음의 초점을 어디에다 맞춰야 되느냐? 한번 여러분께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나는 겨자씨만한 믿음은 그래도 있다. 겨자씨는요, 가장 작은 것의 상징입니다. 예. 좁쌀, 예. 머스타드 씨앗은 좁쌀보다 작아요. 예. 아, 좁쌀 많은가 그게? 예. 페타에 가면 자루로 놓고 팔아요. 머스타드 씨앗. 자, 나는 겨자씨만한 믿음은 그래도 있다. 한번 오른손 들어보세요. 아니, 뭐 부끄러워할 게 뭐 있어요. 그러면 손 내리세요. 그럼 반대로 물어볼게요. 반대로. 예. 아까 손 안 드신 분은 이제 손 들 준비하세요. 나는 겨자씨만한, 겨자씨가 뭐라고요? 이해를 잘 못하시는 것 같아서. 겨자씨가 뭐라고요? 가장 작은 믿음. 나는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 오른손 들어보세요. 손 내리세요. 한 분 딱 드셨어요. 그러면 손 안 드신 분들은 뭐예요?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또 바꾸겠습니다. 그래, 내가 지금까지 성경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들었고 설교를 얼마나 많이 들었고, 예? 내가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데 나는 그래도 그래도 겨자씨만한 믿음은 있다. 오른손 들어보세요. 예, 손 내리세요. 예. 아, 저분은 손을 안 들 것 같은데 손을 드신 분도 계세요. 예. 그게 누군지는 제가 얘기 안 하겠어요. 저 마음이 너무 기뻐요. 자, 저도 그렇게 믿어요. 사실 우리에게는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매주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새벽에도 기도하고 기도하려고 애쓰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여러분, 믿음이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안 하는 거죠. 그런데 왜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는데 왜 우리의 삶에는 그런 것들이 잘 보이지 않는 걸까요? 우리가 그 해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나에게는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는데 자, 우리의 믿음은 뽕나무더러 명하여 바다에 심기우라 명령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 우리에게 더 큰 믿음 좀 주세요. 지금 제자들이 그러고 있거든요. 주님, 우리에게 더 큰 믿음 좀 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은 겨자씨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은 관념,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막연한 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겨자씨는 실체예요. 그리고 뽕나무도 실체예요. 그리고 명령도 실, 실체예요. 그리고 그 뽕나무가 바다에 심기어지는 것도 실체예요. 예수님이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일 때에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를 가지고 이제 나눠줘라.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는 실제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명령을 따라 사람들을 무리를 지어 앉게 하고 그리고 떡을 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오천 명이 저절로 하늘에서 떨어져서 먹는 게 아니고 거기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있고 제자들의 순종함이 있고 우리의 믿음이 더 큰 믿음 주세요 라고 막연한 그런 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생각에만 머물러 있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믿고 있다면 이제 우리는 실제의 믿음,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도 그 겨자씨를 심을 수 있는 믿음. 겨자씨에는 몇 알이 열릴 수 있을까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우리나라의 대구는 사과에 유명한 곳이죠. 유래를 보면 선교사가 사과를, 사과 하나를 가지고 와서 그 사과 씨를 심었어요. 여러분, 그 사과 씨 속에 사과가 몇 개 있었을까요? 수십 년 동안 그 사과에서 사과가 나오고 또 사과가 나오고 또 사과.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도 심어지면 실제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피아노를 칩니다. 저도 피아노를 조금 배웠었어요. 제 피아노 선생님이 우리 여기 앞에 있는 제 아내였어요. 어느 날 피아노 배우러 오라고 저한, 저를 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피아노 배우러 갔어요. 그래서 꼬심에 넘어갔어요. 우스갯소리입니다. 이제 집에 가면 혼났어요. 우리 와이프가. 쓸데없는 소리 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피아노 학원에 갔어요. 멋진 피아노가 있어요. 그리고 의자에 앉았어요. 피아노 뚜껑을 열었어요. 그리고 손가락을 피아노에 얹고 치지 않고 피아노를 닦고 피아노를 바라보고 피아노하고 놀고, 여러분 그런 식으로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을 다녀도 그 사람은 피아노 칠, 칠 수가 없습니다. Practice를 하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마치 피아노하고 놀고 있는 거예요. 피아노를 바라만 보고 있는 거예요. 피아노를 닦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피아노가 나를 가르칩니까? 그냥 피아노 내가 잘 치게 되는 겁니까? 십 년을 다녔는데 피아노 학원을 십 년을 다니고 그 피아노하고 엄청 친해지고 날마다 그 공간에서 놀았는데 십 년이면 피아노 내가 잘 쳐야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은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십 년을 다녔어요. 그런데 겨자씨를 심지 않은 거예요. 믿음의 씨앗을 심지 않은 거예요. 믿음으로 도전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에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 삶 속에 적용하지 않는 겁니다. 실수하더라도 넘어지더라도 안 이루어지더라도 믿음으로 심는, 믿음으로 도전하는 그 practice가 없는 겁니다. 이 공간 안에 앉아있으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왔다면, 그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다면 우리의 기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담보하고 하나님 앞에 담판을 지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꿈을 꾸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배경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한 번밖에 살지 못하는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내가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내 속에 하나님을 향한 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지난주에 설교를 하고 났더니 제가 원래 한국 갔다 오고 나면 좀 소리를 좀 많이 질러요. 열정적으로 좀 예. 속에 예. 그랬더니 우리 김영환 집사님이 저한, 예, 저한테 그랬, 그러셨어요. 아, 이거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되겠다. 좀 생각해 보셨어요, 집사님? <laughs> 조금.
자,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실패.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꿈들을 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면 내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반응이 중요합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믿음의 시작은 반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그래, 맞아. 내가 왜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꿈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한번 담보하고 내가 마음껏 이쪽 분야에서는, 이 직장에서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큰 꿈을 갖고 내가 도전할 거야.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그 사람처럼 행동할 거야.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오래 듣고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믿음에 대하여 반응하지 않으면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그냥 교회에 왔다 간 거예요. 여러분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 앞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 여러분의 믿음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그냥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런 역사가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그냥 놔두겠습니까? 달란트를 땅에 묻어둔 사람처럼 여러분의 믿음을 그냥 묻어두겠습니까? 아니면 이 말씀을 믿고 한번 도전하시겠습니까? 반응이 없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없음을 늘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몇 구절에 보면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논하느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없는 모습을 예수님은 늘 안타까워하십니다. 성경에 여러 곳에 나와요. 그러나 오히려 믿음이 있는 자는 주님이 즉각 반응합니다. 따라해보게, 따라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에 즉각 반응하신다. 반드시 반응하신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믿음을, 겨자씨에 만한 믿음을 우리가 보이기 시작하면, 심기 시작하면 예수님은 그 믿음에 한 번도 외면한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믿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도 예수님은 그 믿음에 반응하게 되어 있어요. 그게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내가 만나보지 못했다. 백부장은 그렇게 얘기하죠. 예수님, 우리 집에 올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말씀만 해도 우리 내 집에 있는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나도 백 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데 말 한마디로 다 움직입니다. 예수님, 말씀만 하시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시면 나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야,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딸아, 네 병에서 놓였으니 건강하, 건강히 가라. 이때는 우리 돈 엄마가 아멘 해야 되는 거예요. 예. 허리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 입원도 하고 지금 서, 서가지고 저렇게 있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혈병을 십 년 넘게 앓고 있던 이 여인이 군중을 뒤집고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냥 헤집고 들어가서 예수님 터치했어요. 아무도 몰랐지만 예수님은 아셨어요. 예수님은 아셨어요. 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수님이 계셔요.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도 나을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 그렇게 행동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스파크라, 스파크. 믿음에 반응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예수님께 찾아와서 고쳐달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길 원하느냐? 예, 보기를 원합니다. 예, 듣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한마디 하십니다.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올해 우리 교회의 주제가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수님은 믿음에 대하여 이미 선포해놓고 계세요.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세요. 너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제 우리가 반응할 차례야. 우리가 이 믿음을 예수님께 보일 차례예요. 뭘 통해서? 무엇을 통해서?
아까 여러분 겨자씨만한 믿음은 있다라고 고백했어요. 한 분 빼고 다 손 들었어요. 저는 그 한 분도 겨자씨만한 믿음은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나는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나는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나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은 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나는 할 것입니다. 그 겨자씨를 심을 겁니다. 무언가 움직일 겁니다. 보세요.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면 꼭 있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소원입니다. 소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이 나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 나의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다면 우리 속에는 늘 소원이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늘 소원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구체적인 꿈과 목표들을 세우는 거예요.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으셨어요. 그 소원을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그 소원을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 몰라서 묻는 거 아니에요. 예, 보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믿음이에요. 내 입으로 내가 시인하는 것도 믿음이에요. 선포하는 것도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구체적인 꿈과 목표들을 세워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꿈과 목표가 있습니까? 있으셔야 돼요. 그런 이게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나타나지 못합니다. 왜? 꿈과 구체적인 꿈과 이런 소원은 우리의 믿음이 밖으로 나오게 하는 그릇이기 때문에 그릇. 거기에 담겨 있어요. 우리의 꿈과 간절한 소원에 믿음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으로 마치려고 합니다. 믿음은 뭐예요? 믿음은 기, 이퀄 기적이 아닙니다. 그거는 부수적인 거예요. 초자연적인 역사는 부수적으로 당연하게 나타나는 것들이에요. 믿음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원맨쇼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 속에 믿음이 있는 거예요.
내게 백의 믿음이 있으니까 내가 역사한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 이 관계성 속에 하나님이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 속에, 그 관계 속에 우리의 믿음이 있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을 느끼고 만나고 체험하는 모든 일들은 믿음하고 관계가 있는 거예요. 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돈을 많이 가져도 우리 인간은 공허합니다. 부족합니다. 돈이 많으면 펑펑 쓰면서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좋은 집, 좋은 차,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 수 있지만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그 내면은 무엇으로 채우겠어요? 채워지지가 않아요. 그런데요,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내가 믿음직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고 하는 이것이 느껴질 때 온 세상을 다 가진 사람처럼 행복하고 담대하고 충만한 거예요. 여러분, 전자를 원하세요? 후자를 원하세요? 그러면 어느 누구는 전 후자를 다 원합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만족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다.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거예요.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이 느껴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벅참은 말로 할 수가 없어요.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그 부요함은 수천억을 가진 재벌보다도 더 부자예요. 아멘? 네. 믿음은 바로 그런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느끼고 만나고 체험할 수 있고, 그게 믿음을 통해서 가능해요. 믿음은 사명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생겨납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거나 말씀을 듣, 듣거나 했다면 그 말씀에 대하여 이제는 반응하셔야 돼요. 내가 행동해야 될 것, 내가 심어야 될 것, 내가 고쳐야 될 것, 내가 도전해야 될 것.
믿음은 우리의 소원, 꿈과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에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 불확실한 미래를 향하여 현재 자신을 희생하고 도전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살았어요. 그게 믿음입니다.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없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믿음 안에 있어요. 여러분이 사는 모든 인생의 삶은 우연이 하나도 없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래도 우리가 믿음을 적용하고 사용하는 일에 무관심할 수 있겠습니까? 겨자씨만한 믿음 있, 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뽕나무 더러 바다에 빠져라 선언하고 하는 일이 남아있는 거예요. 내일 콜롬보 앞바다에 뽕나무가 둥둥 떠내려가면 누가 기도해서 그렇게 된 줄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부탁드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고 우리가 겨자씨만한 믿음을 심고 반응하기 시작할 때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내주하심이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 가운데 이제로부터 저들의 삶과 가정과 이 민족과 우리 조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